숭어 한 마리 잡고 어, 철수합니다. 아, 점심 먹으러 철수하겠습니다. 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아, 오늘 아침에 갯목을 텄는데요. 지금 한 열두 시 한 반 정도 됐습니다. 지금 물이 잘 내려가던 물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앞으로 좀 더 파야 되죠. 그리고 한 네 시쯤 되면은 물이 더 잘 내려가게 되겠습니다. 간조 형태가 되기 때문에 물이 더 잘 내려갑니다. 그래서 네 시까지는 지금 소강 상태로 빠질 것 같고요. 여기는 이제 숭어 한 마리하고 게 한 마리 잡아놓고요. 그렇습니다. 자, 점심 먹고 어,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간짜장 시켜놨고요. 저는 밥 먹으러 갑니다. 여기 세전어 잡아놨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. 화면 한가운데 지금 한 스무 마리 되죠. 세전어 잡아놓은 거. 갈매기 들고 와가지고 한 열 마리 잡아먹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숭어, 충북 보은에서 오신 분이 잡아놓은 거죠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황어 한 마리 하고. 자, 철수하겠습니다.